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순간.
이곳이 바로 지혜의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무의미한 반항이군.
퍼져라.
짜잔!
순순히 항복해.
준비 완료.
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진짜 아파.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물러서시지. 좋아, 출발!
뜨끈뜨끈하지?
작은 선물입니다.
자유롭게.
서프라이즈! 총 공격을 시작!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끌었네, 끌었어.
놀라셨나요?
허점을 놓치지 마.
연회가 곧 끝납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연기.
죄송합니다. 실례.
무의미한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바람과 함께.
누룽지야.
내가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도망갈 생각 마!
바람과 함께.
불타올라라!
끌었네, 끌었어.
총 공격을 시작하지!
앗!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날 수하라고 샤를 종이를 붙들어라.
허점을 놓치지 마.
진리를 위대한 말씀 은혜를 느끼거라.
연기
고귀한 승화.
연기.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어? 내가 모두를
괜찮아. 구름이 숨고 기럭 아파.
중생에게 전하리라.
끌었네, 끌었어.
넘치는 자비, 넘치는 자비.
바람과 함께.
고귀한 승화.
불타올라라!
사람,
위대한 은혜.
누룽지야.
아파 죽겠네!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신성한 은혜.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그들을 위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
손에 손잡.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지식을 너와 공유.
온 세상을 따뜻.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순순히 항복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내가 그대의 죄를 사하노라.
일어나라.
뜨끈뜨끈하지.
속죄의 길.
바람과 함께.
뿌리를 불태우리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광란의 기세.
뜨끈뜨끈하지?
바람과 함께
불타올라라. 니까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베니 모험단 출.